트럼프 전 대통령이 지금까지 치러진 경선에서 전승하면서 내일 캘리포니아와 버지니아 등 열다섯 개 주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슈퍼 화요일 경선에서도 압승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여론조사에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을 오차범위 이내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가운데 대선 패배를 뒤집으려고 지지자들의 의회 폭동을 부추긴 의혹을 받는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연방 대법원의 판결이 이르면 오늘 나올 전망입니다. 시카고 한인회가 지난 금요일 제백오 주년 삼일절을 맞아 날새 소재한 레이크뷰 한인 장로교회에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테네시주에서 공무원에게 자신의 종교적 신념에 따라 동성결혼 허가서 발급을 거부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법안이 최종 승인됐습니다. 의회 민주당과 공화당 지도부가 또다시 다가오는 셧다운 시한을 앞두고 상대적으로 논란이 적은 부처 중심의 예산안을 공개했습니다. 농무부 식품안전검사국이 트레이더 조의 만두 육만 천 파운드 이상을 플라스틱 오염 가능성을 이유로 리콜을 발표했습니다. 차량을 도난당한 일부 기아 및 현대자동차 소유자들에게 오늘부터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의 합의금을 청구할 수 있는 통지서가 발송됩니다. 파네라가 배달 주문 비용에 대해 고객을 오도했다는 소송에 대해 이백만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하기로 했는데요. 이 합의에 따라 일부 고객은 음식 바우처 또는 현금을 받을 수 있는 클레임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월마트에서 식료품을 구입한 적이 있다면 유월 오일까지 집단 소송에 참여할 경우 최대 오백 달러의 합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비행 중 동체 일부가 떨어져 나가 비상 착륙을 한 보잉기의 승객들이 항공사와 제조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주리주와 아이다호주에서 열린 공화당 경선에서 각각 백 퍼센트와 팔십오 퍼센트의 득표율로 압승을 거뒀습니다. 미시간주 경선에서도 득표율 구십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승리했는데요. 지금까지 치러진 경선에서 전승하면서 내일 캘리포니아와 버지니아 등 열다섯 개 주에서 동시에 진행되는 슈퍼 화요일 경선에서도 압승이 예상됩니다. 여론조사에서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바이든 대통령을 오차범위 이내에서 앞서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러면서 트럼프 전 대통령과 경쟁하고 있는 니키 헬리 전 유엔 대사가 이번 주 슈퍼 화요일이 지나면 버티기 힘들 것이라는 전망 속에 사퇴의 압박이 커지고 있는데요. 헬리 전 대사는 어제 엠비씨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트럼프 지지 선언을 안 하느냐는 질문에 답변을 회피하며 트럼프에 대해 심각한 우려가 있다고 말해 지지하지 않을 수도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한편 대법원이 오늘 공화당의 유력 대선 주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출마 자격 유지를 결정했습니다. 보수 우위의 대법원은 이날 트럼프 전 대통령의 출마 자격을 박탈한 콜로라도주 대법원의 판결을 번복했는데요. 콜로라도주를 포함한 열다섯 개 주에서 일제히 경선이 치러지는 내일 슈퍼 화요일을 하루 앞두고 이 같은 결정이 나옴에 따라 트럼프 전 대통령은 대선 가도를 막고 있던 장애물을 제거하면서 백악관 복귀를 위한 날개를 달게 된 셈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전날 워싱턴 디씨 공화당 커커스에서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에게 처음으로 패배했지만 이달 중 무난히 공화당 대선 후보 자리를 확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카고 한인회가 지난 금요일 제백오 주년 삼일절을 맞아 날새에 소재한 레이크뷰 한인 장로교회에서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독립운동 정신을 계승하고 발전시켜 민족의 단결과 애국심을 고취하기 위해 매년 열리는 삼일절 기념식은 매년 한인회가 주관해왔으나 올해는 시카고 총영사관과 공동 개최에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 최은주 한인회장과 김정한 총영사입니다.
삼일절은 영원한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영원하듯이 디엔에이를 한인의 디엔에이를 갖고 있듯이 역사를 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삼일절을 기념하고 팔일오를 기념하는 겁니다. 어, 이민 생활에 각박하고 힘드시더라도 가끔 고개를 돌려보면 한국에서 살았던 한국에서의 학창시절 이런 것들이 이렇게 생각이 많이 나실 거예요. 그 우리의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그리고 서로가 협력하면서 같이 잘 살아나가는 이런 동포 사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무래도 우리 선열 지사들의 그 숭고한 뜻을 되새기고 한국과 그리고 또 해외에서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누리고 있는 이러한 번영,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힘든 과정을 통해서 일궈낸 것인지를 다시금 느끼게 하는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개개별로도 그렇고 동포사회 전체로 그런 역경과 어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이제 그런 것을 헤쳐나와서 삼일절 당시 우리 선열 지사들의 그러한 희생과 노력, 그리고 또 그 과정에서 현재 동포사회가 여태까지 있기까지의 그 이전 세대들, 물론 지금 세대도 물론이지만은 예, 얼마나 많은 노력이 있었을까, 그런 거를 느끼게 하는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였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최 측 임원 관계자는 물론 한인사회를 대표한 기관 단체장 및 관계자 백여 명이 참석한 이날 행사는 국민의례로 시작해 대통령 경축사와 최은주 한인회장, 김정한 총영사, 김기령 민주평통 시카고 지회장의 기념사, 독립선언문 낭독, 삼일절 노래 제창, 특별 기념공연, 만세 삼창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참석자들은 조국의 독립을 위해 희생하신 애국지사들의 헌신에 깊은 경의를 표하며 삼일운동 역사를 기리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 감사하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애국 선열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미국에 넘어온 한인 동포로서 아, 열심히 살아야겠다를 한 번 더 다짐하게 되는 자리였던 것 같아요.
많이 잊고 지낸 그 역사에 대해서 오늘 개인 이민자로서도 그리고 재외 동포로서도 왔지만 또 하나센터 어, 직원으로 또 일원으로도 참석함으로써 조금 더 의미를 갖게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집에 있는 아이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회가 굉장히 새로웠고 제가 한국인으로서 정말 긍지를 갖고 정말 우리 아이들한테도 어 저희가 한국이라는 한국인이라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거를 이렇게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좀 더 적극적이게 이제 한인회에서 하는 행사를 같이 참여하면서 같이 동참하는 게.
이날 독립선언문은 에이미 윤, 에린 전, 에바 백, 세라 최, 릴리안 황 등 지비엔 고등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커뮤니티 봉사단이 참여해 직접 낭독해 그 의미를 더했는데요. 또한 조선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이름을 한 목소리로 외쳐 순국선열의 넋을 기리고 세대를 아우르는 삼일운동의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우리의 고유한 자유권을 보존하여 자유로운 삶을 누릴 것이며 우리의
어, 처음에 nervous 했는데 하고 나서 엄청 기뻤어요.
재밌고 많이 배운 것 같고 우리나라가 뿌듯한 것 같아요.
좀 좋았어요. 좀 음, 다른 사람들도 만나고 뭐.
좀 부담이 조금 됐는데요. 어, 재밌었어요. <laughs> 네, 어, 오늘 많이 배웠고요. 어, 다음에 또 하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엄청 대단한 나라.
근데 이제 희망 갖고 나갈 거라는 거예요.
Nervous and excited. <laughs> It was fun. <laughs>
대한민국 만세.
무엇보다도 우리 차세대들이 독립선언문을 읽으면서 정확하게 무슨 하노라, 뭐 하노라, 몇이며 무릇이 어쩌고 단어의 뜻은 잘 모르겠지만 독립선언문을 낭독을 하면서 뭔가가 마음에 와 닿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분명히 그랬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학생들도 아, 항상 코리안 커뮤니티에서 봉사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독립선언문을 한 삼 주 정도 읽고 숙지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삼일절에 왜 이걸 하는지를 적어도 이런 행사에 참여함으로써 어, 공부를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어진 삼일절 노래 제창은 바리톤 이수영 씨의 선창으로 진행됐는데요. 참석자 전원이 일어나 합창, 장기남 전 한인회장의 선창으로 만세 삼창이 이어졌으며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만세운동의 순간을 재현하는 것으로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바리톤 이수영 씨입니다.
그래도 삼일절 백오 주년을 특별히 맞이해서 시카고에서 또 시카고가 또 우리 동포들이 또 제일 모이기 시작한 또 큰 도시 중에 하나잖아요. 또 하와이 다음으로. 그래서 이렇게 함께 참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또 뜻깊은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좀 잊고 지날 수 있는 좀 그런 이벤트인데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생각하고 내 뿌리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아, 하나 한민족들은 흩어져 있지만 그래도 살아있구나, 같이 있구나라는 걸 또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울러 올해 기념식의 특별 공연은 판소리 국악가 박주미 씨가 본인의 노래 아리랑 아라리오 희망의 노래를 초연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이 노래는 작곡가로도 활동 중인 박원정 피디가 직접 작사, 작곡, 편곡에 참여한 작품으로 디아스포라 한민족의 노래로 소개됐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리 차세대들이 어, 우리 한인회 갈 수 있는 이런 행사, 특히 삼일절이나 팔일오 한인 이민의 날, 그런 날에는 꼭 차세대들이 같이 동참을 해서 뿌리를 알아가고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그런 차원에서 좀 이렇게 신경을 썼는데 임기 동안이라도 또 후임, 어, 회장단에서도 계속 이런 무드를 이어갈 수 있다면 좋겠다라는 바람입니다.
의회 민주당과 공화당 지도부가 또다시 다가오는 셧다운 시한을 앞두고 상대적으로 논란이 적은 부처 중심의 예산안을 공개했는데요. 더 힐과 악시오스 등에 따르면 양당 지도부는 지난 삼 일 농업부와 내무부, 교통부, 주택도시부, 보훈부, 법무부, 상무부, 에너지부 등 운영 예산을 담은 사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예산안을 공개했습니다. 회계연도는 매년 시월부터 시작이지만 민주당과 공화당은 지난해 예산안 합의의 실패로 구월과 십일월, 올해 일월 연이어 셧다운 위기를 겪으며 이를 모면할 임시 예산안에만 합의해왔죠. 이달 세 번째 임시 예산안 만료가 목전에 이르자 양당은 지난달 이십구일 또다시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켰지만 오는 팔 일에는 농업부, 보훈부, 교통부, 이십이일에는 국방부, 국토안보부 등의 예산이 또다시 만료됩니다. 이날 발표한 예산안은 총 여섯 개 안으로 양당 간의 대치가 상대적으로 심하지 않은 부처를 중심으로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운영에 필요한 자금으로 구성됐는데요. 국방부와 보건복지부 등 논란이 있는 부처의 예산은 아직 합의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셧다운 기한 도래를 피하려면 오는 팔 일 전에는 해당 예산안을 통과시켜야 하는데요. 현재까지는 논란이 적은 부처의 예산인 만큼 법안 통과 자체는 수월하리라는 전망이 대부분입니다. 다만 이 공화당 소속의 마이크 존슨 하원 의장의 경우 대규모 예산 삭감을 주장해온 당내 강경파의 반발에 직면할 가능성이 작지 않으리라 예상됩니다.
농무부 식품안전검사국이 트레이더조의 만두 육만 천 파운드 이상을 플라스틱 오염 가능성을 이유로 리콜 조치했는데요. 리콜 대상에는 찐 닭고기 스프 만두가 포함되며 특히 유성팬에 딱딱한 플라스틱이 포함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씨제이 푸드 제조사가 만들었는데요. 이번 리콜은 트레이더조의 찐 닭고기 스프 만두에서 딱딱한 플라스틱이 발견됐다는 소비자들의 불만에 따라 이뤄진 겁니다. 이 제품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칠일에 제조됐으며 전국 트레이더조 매장에서 판매됐는데요. 식품안전검사국에 따르면 리콜된 품목으로 인한 부상은 아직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해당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이를 먹지 말고 폐기하거나 구입처에 반품해야 합니다. 차량을 도난당한 일부 기아 및 현대자동차 소유자들에게 오늘부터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의 합의금을 청구할 수 있는 통지서가 발송됩니다. 시애틀에 본사를 둔 로펌 하겐스버머는 통지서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제작된 기아 또는 현대자동차 모델을 구입하거나 리스한 후 차량을 도난당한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됩니다. 앞서 로펌은 지난해 오월 보도자료를 통해 이 소송의 대상 차량이 약 구백만 대에 이를 것으로 추정했죠. 이 로펌에 따르면 이번 집단 소송은 기아 아메리카와 현대자동차가 해당 모델의 이모빌라이저를 설치하지 않아 도난에 더 취약하게 제작됐다는 소송에 따른 결과입니다. 법안에서 수정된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의 합의금에 대한 최종 승인을 받아야 지급금이 발송될 수 있는데요. 법원의 최종 승인 심리는 올해 칠월 십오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법원은 지난해 시월 삼십일일 현대 및 기아차와의 수정된 합의에 대해 예비 승인을 내렸죠. 로펌에 따르면 합의금 수령을 위한 청구서 제출 마감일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입니다. 파네라가 배달 주문 비용에 대해 고객을 오도했다는 소송에 대해 이백만 달러의 합의금을 지불하기로 했는데요. 이 합의에 따라 일부 고객은 음식 바우처 또는 현금을 받을 수 있는 클레임을 제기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합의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대상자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파네라 앱 또는 웹사이트에서 배달 주문을 한 고객이어야 합니다. 소송 웹사이트에 따르면 유월 십일까지 클레임을 신청해야 하는데요. 합의금을 청구하는 사람은 파네라의 스프앤맥 메뉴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각 구 달러 오십 센트의 바우처 두 장을 선택하거나 페이팔, 벤모 또는 기타 전자결제 서비스를 통해 십이 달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는 합의금은 참여 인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바우처 또는 지급금은 법원이 합의를 승인한 후 육십 일 이내에 발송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한 심리는 오월 삼십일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지난 칠 년 동안 월마트에서 식료품을 구입한 적이 있다면 유월 오일까지 집단 소송에 참여할 경우 최대 오백 달러의 합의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월마트 매장에서 특정 중량의 단위로 판매되는 육류와 가금류, 돼지고기 및 해산물 등 중량 상품과 특정 유기농 오렌지, 자몽, 감귤 등 포장된 감귤류를 구매한 사람들이 제기한 집단 소송에서 합의가 이루어진 데 따른 겁니다. 총 합의금은 사천오백만 달러입니다. 플로리다 법원에 제출된 집단소송 합의안에서 소송인들은 월마트가 이들 식료품에 대한 고객에게 과다 요금을 청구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시월 십구일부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구일 사이 월마트에서 해당 제품을 구매한 고객은 클레임을 제기할 자격이 있습니다. 클레임 접수 마감일은 올해 유월 오일입니다. 이는 늦어도 유월 오일까지 소인이 찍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구매 영수증이 없어도 클레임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구매한 품목수와 영수증 또는 서류 제공 여부에 따라 받을 수 있는 합의금이 달라집니다. 합의 사이트에 따르면 합의 최종 승인 심리일은 유월 십이일, 법원은 이날 오전 열 시에 최종 승인 심리를 열어 합의 승인 여부를 결정할 예정입니다. 비행 중 동체 일부가 떨어져 나가 비상 착륙을 한 보잉기의 승객들이 항공사와 제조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합니다. 보도 내용에 따르면 문제의 알래스카 항공 일팔이 편에 탔던 카일 링커 등 승객 세 명이 지난달 이십일 오리건주 멀티노마 카운티에서 알래스카 항공과 여객기 제작사 보잉사를 상대로 십억 달러 규모의 보상과 또 징벌적 손해배상을 청구했는데요. 이에 앞서 지난 일월 오일 오리건주 포틀랜드 국제공항을 출발한 알래스카 항공의 보잉 칠삼칠 맥스 나인 여객기는 이륙 이십 분 만에 창문과 벽체 일부가 뜯겨나가면서 비상 착륙했죠. 지난달 초 발표된 국가교통안전위원회의 예비조사 결과에 따르면 사고 비행기는 조립 시 문을 고정하는 볼트 네 개가 누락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코골이 등 증상으로 나타나는 수면 무호흡증이 있을 경우 기억력이나 사고력에 문제가 생길 위험이 크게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신경과학회는 어제 매사추세츠 보스턴 메디컬 센터 도미니크 로 박사팀이 성인 사천이백여 명에 대한 설문을 통해 수면 무호흡증과 기억력 사고의 연관성을 조사한 결과 수면 무호흡증 증상이 있을 경우 없는 사람보다 기억력 사고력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약 오십 퍼센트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힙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수면 중에 숨을 멈췄다가 다시 쉬기를 반복하는 것으로 코골이, 헐떡거림, 호흡 멈춤 등 증상을 보입니다. 이런 증상은 혈중 산소 농도를 떨어뜨릴 수 있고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은 아침에 두통을 경험하거나 업무에 집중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올해 서머타임 시작이 불과 몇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에는 삼월 십일 주일 오전 두 시부터 서머타임이 시작됩니다. 이날 오전 두 시, 시계로 오전 세 시로 한 시간 빠르게 바꿔놓으시면 됩니다. 서머타임은 매년 삼월 둘째 주 주일 오전 두 시에 시작해 십일월 첫 주일 오전 두 시까지 시행됩니다. 올해는 십일월 삼일 오전 두 시 서머타임이 끝납니다. 이때 오전 한 시로 한 시간 뒤로 돌려놓으시면 되는데요. 서머타임이 시작되는 날짜가 다가오면 시카고 지역은 하루에 거의 열두 시간 동안 햇볕을 볼 수 있을 것이며 춘분이 불과 며칠 안으로 옵니다. 한편 이 서머타임의 시행으로 시카고를 포함한 중서부 주요 도시와 한국과의 시차는 열다섯 시간에서 열네 시간으로, 워싱턴, 뉴욕 등 동부 주요 도시들은 열네 시간에서 열세 시간으로, 로스앤젤레스와 샌프란시스코 등 서부 지역은 열일곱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으로 줄어듭니다. 오늘 오전 오후 한때 대체로 맑은 날씨 이어지다 늦은 오후 들어서부터 곳곳에 소나기 소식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 비는 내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칠십이 도, 밤 최저 오십이 도, 모레 수요일에는 사십구 도까지 다시 떨어집니다. 일교차가 큰 날씨 이어지고 있는데요. 각별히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각 기온은 오십오 도, 습도는 구십오 퍼센트, 바람은 이 마일의 속도로 불고 있습니다. 진행의 김수현이었습니다.